말씀을 가지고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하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려고 합니다. 유가에서는 인간의 감정을 희노애락 애오욕이라는 일곱 가지 감정, 칠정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 일곱 가지는 희, 기쁨이죠. 노, 분노죠. 애, 슬픔이죠. 락은 즐거움입니다. 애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오는 미움입니다. 그리고 욕은 뭔가를 바라는 욕심을 말합니다. 사람은 기질적으로 이런 일곱 가지 감정을 가지고 있다고 보는데, 이것은 유가 철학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사상가들이 하나같이 동의하는 그러한 마음의 요소들입니다. 마음의 자기 조절이 없음에도 이 일곱 가지 감정 가운데 일부를 만약에 느끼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뭔가 정서적으로 조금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를 키우면은 처음에는 그 감정이 표시가 잘 안 나지만은 점점 성장함에 따라서 뭔가 아이가 자기 마음에 안 들면은 짜증도 낼 줄 알고 바둥바둥 거리면서 화도 낼 줄 알고 이렇게 해야 그 아이가 정상적으로 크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똥을 싸도 말이죠, 늘 벙글벙글 웃기만 하고 배가 고픈데도 울지도 않고 이러면은 아이에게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아주 걱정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 일곱 가지 감정 중에 가장 지속성이 강한 감정은 슬픔이라고 봅니다. 어떤 슬픔은 평생 가슴에 담고 갑니다. 잊어버린 것처럼 보이는데 어느 시점에 보면 전혀 잊혀지지 않고 속에서 다시 튀어나오죠. 그래서 자녀를 일찍 부모 앞에 여인 사람들은 그 자녀를 잃은 그 슬픔을 가슴 속에 묻고 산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노염과 미움과 같은 이러한 감정은 어떨 때는 아주 폭발적으로 시작을 하지만은 그러나 얼마 있지 않으면 싹 깔아져 버려가지고 내가 왜 그때 화를 냈지? 내가 뭐 때문에 그렇게 지나치게 그렇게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즐거움이나 사랑의 감정은 보통은 은근하게, 강렬하기보다는 좀 은근한 경우가 많습니다. 사랑의 감정이 너무 강렬하면 사고를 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할 수 있고 빈도수가 가장 많은 감정은 무엇일까요? 아마 기쁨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에 창밖에서 들리는 새소리가 그날 아침을 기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출근했는데 갑자기 직장 상사가 까닭도 없이 화를 내면은 그 기쁨은 한순간에 사라져버립니다. 한두 시간도 안 되어서 옆에 동료가 "야, 오늘 옷을 참 잘 입었네요. 어찌 그렇게 잘 어울립니까? 뭘 입어도 그렇게 잘 어울려요." 칭찬 한마디에 우리는 마음속에 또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기쁨으로 넘칠 수 있습니다. 하루에도 이런 기쁨은 수도 없이 내 속에서 왔다가 갔다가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경우에 마음이 기쁨이 생기십니까? 그리고 그 기쁨은 얼마나 지속성을 가지고 여러분들 속에 머물러 있습니까? 지금 오늘 이 아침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어떤 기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까? 기쁨의 감정은 대체로 제 마음대로 내 마음의 출입문을 열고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감정을 늘 조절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참 대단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말씀 18절 끝에 보면 바울 사도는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기뻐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뻐하겠다는 그런 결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떻게 지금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뻐하겠다고 무슨 근거로 이렇게 자신 있게 선언하고 있을까요? 바울이 지금 처한 상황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에 기쁨을 누릴 수 있는 환경에 있지를 못합니다. 우리 사람은 즉물적으로 또한 상대적으로 기쁨을 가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경우에 내 속에 그 기쁨이라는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 여건, 처한 그 상태에 너무나 많이 좌우됩니다. 12절을 보면 바울은 내가 당한 일이라고 하는데 그 일은 13절에서 나의 매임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서를 쓰고 있던 당시는 로마의 감옥에 연금되어 있는 미결수 신분이었던 것입니다. 로마로 압송된 후에 처음에는 로마 외곽에 있던 황제 근위대인, 오늘 말씀에 나오는 시위대죠. 이 감옥에 있다가 나중에는 미결수로 군영 밖에 새 집을 얻어서 기거하면서 다른 곳에 가지도 못하고 연금 상태로 거의 2년간 기약도 없이 황제의 판결을 기다리며 붙들려 있는 답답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뻐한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의 정서에 비추어 볼 때에 전혀 자연스럽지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러면은 속이 답답해서 미쳐버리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또 바울이 연금되어 자유롭지 못한 상황을 이용한 일부 성숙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의 그 시기 어린 행동을 지켜보아야 하는 그러한 형편이었습니다. 평생을 복음을 전하며 온갖 고초를 겪어온 나이 많은 노사도가 로마에 이르렀을 때에 그 외모는 초라하기 그지없었지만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그의 순교적인 복음 사역의 소문, 그 수고를 기억하고 바울을 매우 존경했습니다. 소문으로만 듣던 그 노사도는 이제 로마에 들어와서 마음만 먹으면 찾아가서 얼굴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유대인들의 살해 위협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황제의 판결을 상소했기 때문에 그 판결이 나기 전까지 행동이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연금 상황은 오늘 말씀에 보면 곧 시위대 안팎으로 소문이 퍼져나갔습니다. 당시 시위대의 규모는 국외 대대 9,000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황제를 보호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 시위대의 규모를 보면 바울의 연금 사유가 그 당시에 유대인이든 아니든 그리스도인이든 아니든 상당한 뉴스거리였음이 틀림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일반적인 범죄 때문에 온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원인이 되었음을 사람들이 알았기 때문입니다. 보통은 황제에게 무고가 왔다든지 정치적인 사유나 아니면은 자기가 죄를 지은 것이 아닌데 덮어섰다든지 억울한 상황을 마지막으로 호소할 수 있는 것이 로마 시민의 권리였거든요. 그래서 황제에게 판결을 받는데 지금 바울은 유대인의 종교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게 왔으니까 그러한 경우로 황제에게 판결을 받는다는 이야기는 그들로서는 별로 들어본 적이 없고 특이한 제목이었던 것입니다. 당시에 로마 황제는 아주 악명 높은 네로였습니다. 100만 도시, 100만 도시라면 요즘은 뭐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지만은 지금은 70억 인구, 전 세계 인구가 그렇잖아요. 당시에는 전 세계 인구를 2억 정도로 봤습니다. 2억 정도의 로마가 100만 도시였다면 그건 대단한 도시입니다. 이런 100만 도시에 약 2만 명 정도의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다고 하는데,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의 수는 그렇게 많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는 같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바울의 노고를 기억하고 존경하고 환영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은 바울의 명성을 시기하는 사람들도 그리스도인들 중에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바울의 사연은 좋든 싫든 로마의 그리스도인과 함께 시위대 안팎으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던 것입니다. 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은 바울이 지금 연금 상태인 이런 경우를 보고 주님을 더욱 신뢰하며 이전과는 달리 위축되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말은 이전에는 위축되었다는 것이죠. 왜 그들이 위축되었을까요? 당시 네로 황제를 비롯해서 로마 시민들은 대체로 유대인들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혐오했다고 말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들은 로마에 살면서도 돈 버는 데 관심이 많았고, 유대인들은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면서도 시민으로서의 의무는 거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민으로서 의무, 제1의무는 국방을 담당하는 것인데 군대를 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에서는 자기들은 우리 혜택을 보고 실제로 전쟁터에 나가서 적을 방어해야 되는 데는 몸을 사린다는 이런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이들은 특별하게 로마 사회를 그렇게 혼란스럽게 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유대교를 믿으니까 박해는 당시에는 받지를 아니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저들과 달리 유대인들과 비슷한 것 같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뭔가 자꾸 인간 예수를 전하는데 자꾸 복음을 전하니까 로마인의 눈에는 대단히 못마땅하게 보였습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주라는 그러한 주장들은 30만이나 되는 신을 섬기는 로마 사회에서 볼 때는 아주 오만불손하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이 신이 다 가짜라고, 우리가 믿는 이 신앙이 다 헛된 것이라고, 자기들만 옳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느냐고. 그래서 그들 마음속에 그리스도인들이 대단히 교만해 보이고 오만불손하게 그렇게 보였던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믿는 사람도 생기지만은 이러한 사회적 반감도 점점 더 커져갔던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그리스도인에 대한 반감도 그 당시에 로마인들의 반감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때로부터 불과 2년도 채 되지 아니해서 주후 64년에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났습니다. 화재 규모가 엄청났습니다. 100만 도시 14개 행정구역으로 되어 있는데 화재 피해가 전혀 없었던 곳은 4개 행정구역밖에 없었고 나머지 10개 행정구역이 전소되든지 반소되든지 거의 로마가 초토화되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로마의 화재가 일어나기 전에 이미 네로는 도무스 아우레아라는 나름대로의 프로젝트를 가지고 있었는데 로마의 중심가에다가 인공호수와 황금 궁정을 짓고 약 30만 평의 대단히 이런 정원을 건설해서 그곳에 막 짐승도 풀어놓고 막 온갖 이런 걸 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불이 난 것이죠. 특히 중심가에 불이 많이 나서 거기는 완전히 모든 잔해들을 저 바깥으로 전부 끄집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거기서 이재민이 돼가지고 집을 짓고 뭐 새로 살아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그 점도 나름대로는 충실히 감당해서 이재민 대책도 세우고 그렇게 했습니다마는 이재민 대책을 충실하게 세우고 좀 시간이 가서 도무스 아우레아를 실천을 해야 사람들이 그 부분에 오해를 안 했을 텐데 불 나가지고 전부 거기 불탄 것 다 제거하는 그 틈에 그 빈 공터에 마침 잘 됐네 이런 식으로 그 건설을 동시에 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로마의 민중들 생각에는 야, 이거 네로가 자기 궁전 지으려고 불을 질렀구나 이런 오해를 하게 된 것입니다. 걷잡을 수 없는 오해가 막 이렇게 들어가니까 지금 네로가 위기를 느꼈어요. 이 위기를 어떻게 잠재울 수 있을까? 그래서 네로가 생각한 것이 사회 질서를 그 당시에 어지럽힌다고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는 로마 시민들의 그 감정을 이용을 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래가지고는 소문을 퍼뜨렸어요. 이 불은 기독교인들이 저지른 거다. 방화범은 바로 기독교인들이야. 이런 소문들을 퍼뜨리면서 네로 자신이 직접 고발자가 되어서 기독교인들에게 방화죄와 또 한 가지 죄가 있습니다. 인류 전체를 증오한 죄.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는 욕을 들어가서 그 당시의 반감을 이용해서 그렇게 이 제목으로 그렇게 고발을 했고 아주 잔인한 방법으로 잡혔다 하면 무조건 다 죽인 거예요. 그런데 그냥 죽인 것이 아니고 경기장 안에 집어넣고 낮에는 짐승 가죽을 덮여 쓰고 야생 들개들을 잡아다가 들개에 물려뜯는 뜯기는 이런 방법으로 사람을 죽이면서 그 경기장에는 그 구경하려고 로마 시민들이 잔뜩 모여가지고 사람 죽는 거, 피 터지는 그거 구경하고 있었던 거죠. 십자가 세워놓고 거기에다 달려서 꿈틀거리며 죽어가는 거 그거 구경시키고, 밤에는 말뚝을 박아가지고 사람을 세워놓고 거기 기름 부어가지고 거기에 불을 질러서 인간 횃불을 켜놓고 네로도 친히 전차를 타고 그걸 같이 구경하고 그런 짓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 나온 순교자가 약 300명 정도가 되었다는 것이 정설인데, 오늘 바울 사도가 지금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이 당시로부터 약 2년 후에 1, 2년밖에 안 되는 이때 일어난 이런 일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이미 벌써 그 당시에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사회에 상당한 반감을 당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복음 전하는 게 위축되는 겁니다. 우리 그렇잖아요. 그 복음 전할 때에 복음 전하면 수고하십니다. 이 귀한 복음을 우리한테 전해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렇게 말해주면 얼마나 힘이 나겠어요. 한 30년 전에 우리가 시골이나 어디 뭐 복음 전하라고 청년들하고 그때는 뭐 거지 전도단이라 해서 가서 현지에서 밥도 얻어먹고 해가면서 그렇게 전도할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 가보면 예수님 안 믿어도 전부 지역의 어른들이 아이고 수고한다, 여기 와서 물이라도 좀 마시고 가라, 뭐 어떨 때는 고구마도 주고 막 이래가지고 막 갔어요. 요즘 그래 보세요. 예수님 믿으라고 하면 안색이 달라져요. 요즘은 얼마나 반감이 심합니까? 이처럼 반감이 커지면은 열심히 전도하던 사람들도 전도의 목소리가 점점 잦아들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로마에 바울이 왔습니다. 바울이 해왔던 그 어려운 전도 사역, 그 전투적이고 생명 내는 그 사역의 이야기를 듣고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같이 새롭게 용기를 얻어서 바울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그런데 복음 전하는 사람들의 동기가 다 똑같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오늘 15절 말씀 이하에 보십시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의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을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일부는 순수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지만 일부는 바울의 영향력 확대를 시기해서 인간적인 경쟁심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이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생각하기 쉽지만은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교회는 정체되어 있는데 이웃교회는 많이 부흥하더라 이야기 들으면은 담임 목사 마음부터가 아이고, 우리도 부흥해야 되는데 이웃교회의 부흥을 진심으로 기뻐해 주기가 쉽지 않아요. 교회 안에서 어떤 성도가 우리 교회에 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열심을 품고 복음을 전하고 이웃의 사랑으로 다가가고 관심 있게 하면은 아이고, 교회 온 지도 얼마 안 된 사람이 뭐 저렇게 자꾸 잘난 척하고 돌아다니고 그런 이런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그게 사람 마음 아니겠어요? 이런 점에서 보면 바울도 자기는 꼼짝 못하고 연금되어 있는데 일부는 열심히 바울 사도가 못하니까 우리가 열심히 해서 복음 전해야 되겠다. 근데 일부는 이번 기회에 바울은 꼼짝 못하니까 우리도 우리의 영향력, 우리 구역 이것 좀 넓혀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시기와 다툼으로 하는 사람이 있을 때 바울 마음속에 언짢은 생각이 충분히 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자기가 맡은 본연의 사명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그의 사명은 바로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은 주님을 전하는 일입니다. 자신의 어려운 형편을 악용해서 인간적인 영향력을 높이려는 잘못된 동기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깊이 생각해보면 결과적으로 내가 못하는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일이 아닌가. 그래서 그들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하나님 나라에 손해볼 것이 없지 않는가. 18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바울은 자기의 영향력이 축소되는데 주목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데 주목했던 것입니다.
자신의 존재 목적이 그리스도의 전파라면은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이 나의 기쁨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 바울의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신을 통해서든지 다른 사람을 통해서든지 누구를 통해서라도 그리스도가 전파되기만 한다면은 내가 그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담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죠. 이건 자기 중심이 아니고 주님 중심이 될 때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게 쉽지 않죠. 이웃교회들의 부흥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저는 우리 이웃교회들의 부흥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의지적으로 합니다. 감성적으로 아이고 좋네 이게 아니고 좋지. 교회가 부흥이 돼야 되지. 그래 맞아. 주님 기뻐하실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제 마음의 기쁨이 따라가려고 하도록 그렇게 애를 많이 씁니다. 그게 제가 약하니까. 그냥 저절로 막 기쁘게 그렇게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냥 도전을 받고 어떤 분들은 스트레스를 엄청 받아요. 이웃교회 부흥되면은 담임 목사 스트레스 제일 많이 받아요. 왜냐하면은 성도들 가운데 다른 교회는 부흥되는데 목사님 우리 교회는 왜 부흥 안 됩니까? 그러면 목사님 잘못해서 부흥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 쓰시는 바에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잘못해서 게을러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은 우리 뜻대로 잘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정말 그런 경우 많아요. 전에 어떤 목사님 좀 목회가 힘들다는 이야기를 듣고서 힘을 좀 북돋아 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목사님 식사 한번 같이 하시죠 해서 그 목사님을 모시고 가서 야외에서 이제 다른 데서 가서 식사를 함께 이제 같이 이제 대접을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 목사님 말씀 중에 하나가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세금산 교회는 부흥되는데 우리 교회는 왜 부흥 안 됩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다 그래요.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목사님, 그건 뭐가 전달이 잘못돼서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3년째 지금 정체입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부흥 안 되고 있어요. 그건 뭔가 소문이 잘못돼서 그래 그런 거예요.
아하, 이 목사님이 교회 일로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하지만 나 때문에도 스트레스를 받았겠구나. 우리 교회 때문에도 스트레스를 받았겠구나. 그래 얼마나 죄송하던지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 식구들끼리는 우리가 힘을 합치고 마음을 모으기 때문에 교회 이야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만은 외부에 나가면은 다른 사람 물으면은 우리 교회 이야기 제가 잘 안 합니다. 얼마 전에도 저 어디 멀리서 어느 목사님 전화 오죠. 목사님 교회 부흥 많이 됐죠? 아이고 무슨 부흥이요. 그렇죠. 뭐 요즘 교회 다 어렵잖아요. 우리도 그래요. 그러고 말았어요. 쉽지 않은 일이에요. 이웃교회들의 부흥을 여러분 바울 사도의 말처럼 의지적으로라도 기쁨으로 받아들이십시다. 우리 성도들의 열심을 우리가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말고 내가 못하는 거 참 열심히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긍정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려고 애를 많이 쓰십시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지켜보는 것은 그거 쉽지 않지만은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시기와 다툼으로 보게 되면은 제일 먼저 손해보는 것이 내 자신입니다. 내 마음에 주를 섬기는 기쁨이 사라져버려요. 섭섭함과 서운함이 짙게 깔리게 되어서 우리 신앙생활이 위축되기 쉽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 때문에, 그리스도 때문에, 주의 영광 때문에 기뻐하는 이들을 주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비록 좀 부족하고 허물이 많고 우리는 좀 열심히 못해서 주님 죄송해요. 제가 좀 잘 못하는 거 많아요. 그렇지만은 아무리 보니까 잘하니까 저는 그걸 기쁨으로 삼을래요. 그럼 주님께서 비록 우리가 연약해도 주님은 그것을 참으로 귀하게 여기시고, 오냐, 너는 나의 기쁨에 동참하고 있구나. 하나님의 크신 위로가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순수한 동기에서든지 거치려고 하든지 열심히 주님을 높이면은 높임을 받는 분은 주님이라는 생각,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만을 높이며 산다면 나는 이로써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라는 이러한 각오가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주를 섬기는 기쁨이 여러분 어디에 있습니까? 혹시나 땅에 속한 것들이 주님을 섬기는 그런 기쁨을 빼앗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기쁨이 주님을 향하여서 집중되지 아니하고 땅의 것으로 집중이 되면은 우리의 기쁨은 그건 오래가지도 못합니다.
제가 일부 예배 때 그런 우스갯말을 했습니다마는 어떤 사람이 장사를 하는데 평소에 열심히 하면은 한 10만 원쯤 버는데 어느 날 장사가 얼마나 잘 되는지 그날 보니까 20만 원을 벌었어요. 여러분 10만 원 벌다가 20만 원 벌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기분이 좋아서 나오면서 옆집 가게한테 물어봤어요. 오늘 장사 잘 됐어요? 그러니까 잘 됐습니다. 뭐 소득이 뭐 얼마나 됩니까? 오늘 뭐 얼마 안 됩니다. 얼마 되는지 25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럼 그 기쁨이 그 말을 듣는 한순간에 그냥 팍 사그러져 버릴 때요. 우리는 상대적으로 사람을 보면은 우리의 기쁨이 그렇게 오래 가지를 않아요. 눈을 더 열어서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신지 그걸 바라봐야 됩니다. 바울의 신앙, 바울의 태도에 여러분 도전을 받으십시다. 사람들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믿음의 그릇에 우리 자신도 동참하자는 것이. 주님이 전파되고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기만 한다면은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고 결심하십시다. 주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성도, 우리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믿음의 귀한 그릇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